오늘 인수위의 깜짝 발표로 그 윤석열 정부 초대 법무부 장관으로 지명된 한동훈, 이 한동훈 테마주 찾기가 한창이었습니다. 한동훈 검사는 이제 압구정동에 있는 현대고등학교 나온 그 압구정 토박이로 알려져 있는데, 이분 아버지가 이제 춘천 사람이에요. 그래서 강원도 지역 그 최고 명문 고등학교 중에 하나인 춘천고를 그 아버님이 나오셨거든요. 그래서 진짜 만약에 정말 재미로 한동훈 테마주를 찾아보려면 이 춘천고 쪽을 파보는 게 더 좋아 보입니다. 아니면 현재 한동훈 검사 부인이 이제 그 진 변호사, 그분이 근무하고 있는 그 김앤장 테마라든가, 또 그것도 아니면 이번에 이제 한동훈 검사가 맡을 역할이 민주당의 그 검수완박에 맞서가지고 법무부 장관 직권으로 설치 가능한 상설 특검, 이게 이제 이분의 미션이다 보니까 문재인 정부에서 밀어붙였던 탈원전도 당연히 타겟이 될 수밖에 없을 거고, 그럼 이제 원전 재생이나 이런 쪽이 사실상 한동훈 테마의 원탑이 될 수 있다. 일단 오늘 삼성전자 급등하면서 떨줍 올파를 위한 완벽한 환경이 마련됐죠. 그리고 우리 5100만 그 전 국민의 어떤 그 심리가 달려있는 삼성전자의 모처럼 진짜 급등이 좀 짜릿했습니다. 근데 이제 이게 다가 아니고요. 당장 이제 미국 시간으로 목요일 뉴욕 증시 개장 전에 TSMC 실적 발표가 있으니까 단기적으로는 이게 제일 큰 변수일 것 같고, 그 다음에 ASML이 4월 20일, 인텔이 28일, 퀄컴이 27일, 그리고 AMD, Advanced Micro Devices의 실적이 5월 3일, 이렇게 이제 쭉 대기를 하고 있으니까 이런 다른 반도체 제조사들의 실적을 잘 보면 삼성전자가 지금 바겐세일인지 폐업 정리인지 눈치를 좀 챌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번 주 금요일은 미국이 부활절 연휴로 휴장이니까 이것도 홀리데이 리스크 대비하는 차원에서 좀 주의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솔직히 저는 워싱턴 상황이 좀 희한한 느낌이 드는 거는 뭐냐면은, 원래 역대 미국 대통령들은 연준의 긴축이나 금리 인상을 어떻게든지 막으려고 애를 썼었거든요. 당장 뭐 트럼프하고 오바마만 봐도 둘이 정치 성향은 뭐 완전히 정반대지만 그 연준 긴축에 대해서는 가급적 신중하라 뭐 이런 식으로 좀 메시지를 수시로 줬었고, 트럼프는 대놓고 연준 금리 인상하면 연준 의장 잘라버리겠다고까지 얘기했었는데, 또 그러면서 반대로 이제 양적 완화에 대해서는 상당히 호의적이었습니다. 당연히 연준이 유동성에 인색하면은 경제가 제일 먼저 타격을 받고, 그러면 민심 안 좋아지고 자기네 지지율 떨어지고 이러니까 어떻게 보면 당연한 그 성향인데, 근데 지금 바이든 정부는 오히려 연준을 앞세워가지고 긴축을 막 밀어붙이려고 하고 있잖아요.
거기다가 진짜 이게 미국 대통령 입에서 나온 소리가 맞나 정말 귀를 의심할 정도로 저는 충격받았던 발언이, 우리 바이든 정부는 금융시장을 보고 경제를 판단하지 않겠다. 바로 이 말이었어요. 연초에. 그러니까 주식시장 폭락해도 우리는 아랑곳하지 않고 긴축을 밀어붙이겠다는 말이죠. 이거야말로 진짜 무슨 프리메이슨의 사주를 받아가지고 지금 전 세계적으로 달러 가치가 그냥 거의 종이 쪼가리에 불과한 정도까지 위상이 너무 떨어져 있으니까 이 달러의 어떤 그 패권을 복구하라는 그런 미션을 수행하려고 저러나 진짜 희한한 상황이에요. 아니 전 세계 그 어떤 대통령이나 국왕도 긴축을 반기는 사람이 있을 수가 없잖아요, 솔직히. 아무튼 간밤에 미국 소비자 물가 상승률이 예상치대로 나왔는데 이건 진짜 정말 결코 내성이 생길 수 없는 진짜 그런 높은 수치였음에도 불구하고 그 중에 조그맣게 하나 근원 소비자 물가 코어 CPI가 예상보다 조금 낮았다고 해서 미국이 이제 이걸 핑계로 반등을 시도했었고, 오늘 글로벌 증시 전반적으로 강세장이 안도랠리가 펼쳐졌습니다. 근데 1970년대 초반에 저 태어나기도 전에 그때 연준 의장이 아서 번스라는 사람인데, 이분이 이제 닉슨 대통령 경제 고문을 하다가 연준 의장 자리에 올라간 사람인데, 이 사람 연준 의장 시절에 이제 73년도 갑자기 오일 쇼크 와가지고 유가가 급등하는데, 그때 그 아서 번스 연준 의장이 유가는 이제 중동 전쟁 탓이고 통화 정책하고는 이건 무관하다라고 하면서 휘발유 값을 소비자 물가 통계에서 빼야 된다고 주장했어요. 그러다가 또 그해 마침 그 이상기후 때문에 곡물값이 뛰니까 이번에는 날씨 탓이라고 그러면서 쇠고기, 돼지고기 값을 또 물가 통계에서 빼라고 그랬습니다. 근데 현실은 물가 통계에서 이 휘발유하고 식료품 가격이 거의 한 40%를 차지하는데 이걸 뺐어요. 그래서 그때 바로 이 식료품과 에너지 비용을 제외한 근원 소비자 물가, 코어 CPI라는 게 이제 탄생을 한 그 배경입니다. 그때 그래서 무슨 일이 벌어졌냐? 바로 1년 만에 미국 경제는 물가는 막 올라가는데 성장률은 떨어지는, 그러니까 고인플레이션의 경기 침체가 겹치는 스태그플레이션이 미국을 덮쳤습니다. 그러면서 실물 경제도 금융시장도 전부 나락으로 가버렸습니다. 그래서 결국 이 근원 소비자 물가라는 것을 도입한 아서 번스 이후에 차기 연준 의장으로 그 월가의 저승사자라고 불렸던 폴 볼커가 이제 등판을 했고요. 당시 미국이라는 기축통화국의 기준금리를 거의 20% <laughs> 직전까지 인상하고 나서야 겨우 인플레이션 잡았습니다. 물론 그때 인플레만 잡은 게 아니라 사람 여럿 잡았죠. 주식시장, 채권시장, 그리고 아무 죄도 없이 옆에서 구경만 하고 있던 사람들 여러 때려잡았고, 결국 아시아 외환위기 터지고 우리나라 IMF 또 때려맞고 정말 전 세계를 때려잡았습니다.
런하 반갑습니다. 오늘 어떻게 떨죽 올팔로 좀 꿀맛 좀 모처럼 보셨습니까? K증시에서 가치 투자는 개나 줘야 된다고 늘 얘기하잖아요. 한국 주식을 사놓고 무작정 기다리는 거는 사실상 신체 포기각서나 마찬가지다. 그래서 가치 투자라 쓰고 납치 투자라 읽는다 맨날 얘기했잖아요. 아무튼 오늘 같은 날은 워낙 뭐 다 올랐기 때문에 내일 뉴스 미리 보기 생색내는 거는 좀 그렇지만, 오늘 상승률 1위 업종이 바로 무선 충전 기술 이쪽. 이거 어제 내일 뉴스에서 환경부가 오늘 발표할 자료가 최신 자동차 환경 정책 및 기술 동향이라고, 여기서 가장 핵심 기술이 무선 충전 분야라고 미리 다 얘기했잖아. 그 다음에 오늘 또 다 오르는 그 와중에서도 특히 더 군계 일학으로 날아올랐던 테마가 또 스마트팜. 이것도 어제 내일 뉴스 미리 보기에서 통상교섭 본부장이 직접 오늘 충남 태안의 스마트팜 현장 방문에 나선다고 미리 다 알려드렸잖아요. 아무튼 오늘 삼성전자도 참 모처럼 V자 반등을 했고, 오늘 같은 날만 있으면 진짜 미국이 0.5%포인트 금리 인상을 하든가 말든가 다 이겨낼 수 있을 것 같고, 막 여전히 우리 증시의 상승 탄력은 살아있구나 막 확인이 되고 자신감이 생길 만한데, 그렇다고 절대 이렇게 오르는 날 따라 들어가면 안 된다. 이거는 미국 빅테크도 마찬가지인데, 테슬라 작년에 나스닥 사상 최고치 갈 때 여기도 1300달러 찍고 막 조만간 2000달러 막 3000슬라 간다 막 난리 났었는데, 그렇게 1400달러 딱 찍고 나서부터 바로 곧바로 이제 조정 들어갔는데, 그리고 나서 이제 쭉 흘러내리면서 조금씩 반등할 때마다 이제 다시 랠리 시작이다, 뭐 전고점 깨러 간다 막 그때 따라 붙었던 분들 지금 다 어떻게 됐어요? 테슬라 지금 1000달러도 깨지고 900달러대 다시 내려앉았는데, 그래서 떨죽 올팔은 만국 공통 진리다. 지금은 누가 뭐래도 유동성 장세의 끝물, 그러니까 그동안 연준이 풀어놨던 제로금리 이 달러 캐리 트레이드가 썰물인 시기다. 그렇지만 또 완전히 이대로 그냥 한 방에 나락으로 가는 건 아니라고. 그래서 떨죽 올팔의 찬스는 항상 온다고 했잖아요. 지난 동학개미 운동 때 그 어떤 학습 효과랄까? 그러니까 이제 일단 저가 매수해놓고 무조건 기다리면 뭐 얼마 못 가서 다 올라간다. 이런 그런 무지성 매수 심리가 아직까지는 살아있기 때문이다. 그래서 한 방에 나락으로 가지는 않을 거다. 바로 어제도 말씀드렸잖아요. 장마철에도 한 번씩 이제 빨래해서 널으라고 햇빛 쨍 나는데, 그게 장마 끝인 줄 알고 지붕공사 들어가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하여튼 미국도 닷컴 버블 꺼질 때 보면은 10% 하락하다가 한 5% 중간에 반등하고, 또 다시 5% 하락하다가 한 2% 반등하고, 이런 식으로 개인들 그 저가 매수세에 맞들이게 한 다음에 그대로 다 끌고 물귀신처럼 잠수해버렸는데, 이게 무려 2년 동안을 이런 식으로 내리꽂았다고요.
거기다가 이제 K증시도 운전석에 앉아있는 외국인들 경우가 작년에 한국 주식 가지고 조금 물 타려고 하다가 전부 이제 물귀신에 딸려 들어갈 뻔했던 경험이 이제 있다 보니까 지금처럼 조금 반등하는 듯 하다가 다시 하락으로 내리꽂을 때 대비해가지고 외국인들도 중간중간 과감하게 손절하는 그런 케이스는 더 늘어날 것이다. 아무튼 지금 현재 상황에서 우리가 절대 거스를 수 없는 현실은 오늘로부터 정확하게 21일 남은 5월 FOMC에서 연준이 0.5%포인트 빅 스텝 금리 인상을 단행할 것이라는 이 사실. 그리고 재수 없으면 6월, 7월 연속으로 이렇게 세 번 연속 0.5% 금리 인상 실시하면서 전 세계 그 기축통화인 달러를 찍어내고 소각하고 이런 권한을 가진 미국, 여기에 기준금리가 한 분기 만에 2%까지 도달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럼 만약에 5월 FOMC에서 0.5%포인트 빅 스텝으로 금리 인상했는데 인플레이션도 별 반응 없고 증시도 잘 버텨. 그럼 이제 6월, 7월 스트레이트로 빅 스텝 금리 인상 더 때리는 거죠. 이거는 월가 입장에서는 거의 한 4차 방정식급으로다가 복잡한 계산인 게 빅 스텝 금리 인상 실시했는데 약간 허세로 뭐 안 아픈 척 이렇게 연기하다가는 이제 연준이 더 세게 때릴 거고, 그렇다고 아예 그냥 쭉 뻗어가지고 죽은 척하고 있으면 그때는 아예 연준이 신경도 안 쓰고 그냥 밟고 지나가 버릴 그럴 수도 있는 이렇게 매우 매우 복잡한 시나리오입니다. 오늘 우리 포함해서 글로벌 증시 반등한 이유도 어제 미국 소비자 물가 예상했던 대로 41년 만에 최고치가 발표가 되긴 했지만 이게 정점일 것이라는 어떤 희망 고문이 원동력이었는데, 만일 지금 이제 시장이 보기 좋게 포장해 놓은 대로 3월에 진짜 물가가 인플레이션이 피크를 찍었다고 만약에 하면 지금 4월인데 미국 국채 금리는 왜 점점 더 오르고 달러 가치랑 환율은 왜 또 계속 고공행진을 하겠냐고요. 이거는 금융시장에서 연준 금리 인상에만 신경 쓰고 있는 사이에 사실 연준이 뒤에서는 양적 긴축, 그러니까 보유채권 매각을 통한 시중 자금 흡수까지 계획하고 있다는 것을 약간 우리가 반영하는 거라고 봐야 되겠죠. 팔당댐에서 수문을 닫아도 뭐 하류까지는 당분간 물이 계속 흘러가겠지만, 만약에 팔당댐 수문 잠그는 것과 동시에 옆에 큰 저수지를 파가지고 여기서 물을 다 빨아들인다고 생각해 보세요. 이거는 차원이 다른 문제가 되죠. 이미 뭐 이집트, 스리랑카 이런 데 벌써 IMF 구제금융 요청하고 난리 났는데, 그리고 이 러우 전쟁, 이 사태가 이제 장기화되는 분위기로 가면서 에너지 공급이 정상화되기 전에는 아무리 인플레이션이 뭐 3월이든 4월이든 피크 아웃을 했다고 해도 제일 중요한 미국 소비자 물가 그 CPI가 유가 안 떨어지면 5% 밑으로 절대 못 내려가요.
사실 미국에서는 물보다 휘발유가 더 생필품인데 여기서 유가 못 잡으면 이거는 누가 봐도 소비자 물가 CPI 이거 안 내려갑니다. 거기다가 이번 러우 전쟁에서 뭐 우크라이나가 이길 가능성은 거의 뭐 제로에 가까운데, 만약에 또 우크라이나가 이긴다고 하면은 또 그거는 유럽에서 참전할 경우에 그럴 수 있는데, 그러면 푸틴이 핵을 쓸 거기 때문에 그렇게 돼서는 더더욱 안 되고, 이제 이 러우 전쟁은 언제 러시아가 이제 승리를 선언하느냐, 그게 종전 시점이 되는데, 만약에 또 러시아가 이긴다고 하면은 러시아산 원유 금수 조치는 이제 유럽은 물론이고 전 세계로 확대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그러면 더더욱 유가는 절대로 못 떨어집니다. 그렇다고 2차 전지를 지금 매수해야 될 시기냐 하면 여기야말로 정말 떨주 몰팔 말고는 절대 건드리지 말아야 할 테마인 게, 뭐 SKI 테크놀로지 같은 거 한번 보세요. 뭐 분리막 세계 1위 기술이라고 어쩌고 상장할 때 막 시끄럽다가 지금 고점 대비 반토막 났습니다. 이게 쉽게 어떻게 회복이 안 돼요, 이런 거는. 아무튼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인버스, 곱버스, 풋옵션 이런 걸로 아예 시장 자체를 하방으로 과감하게 쇼치는 것도 지금 경계를 해야 됩니다. 영화 빅쇼트 보셨겠지만 시장이 급락할 때 돈 버는 사람은 진짜 극소수에 해당하고요. 차라리 그냥 설거지 장세에서 가짜로 반등 줄 때 짧게 떨주 몰팔로 먹고 나오는 게 차라리 훨씬 더 쉽습니다. 월가에서 매수를 롱, 매도를 숏이라고 하는 이유가 뭐겠어요? 롱은 길게 먹을 수 있고 숏은 이제 짧게 끊어서 찬스를 노리는 거라고 해석하면 되죠. 일단 현재 월가의 어쨌든 컨센서스는 지금 금리도 오르고 있고 인플레이션도 심각하지만 경기 침체까지는 가지 않을 것이다라는 의견이 중론입니다. 하지만 주식시장도 이런 안도 랠리에 올라타라는 뜻은 결코 아니고요. 모간 스탠리의 마이크 윌슨이 쓴 시황 보니까 어차피 3월장은 기술적 관점에서 봐도 누구나 예상할 수 있었던 그런 랠리였다. 하지만 이것이 바로 베어마켓 랠리였다고 본인은 생각하고 이제 그것조차 끝났다. 간단히 말하면 우리는 경기 방어주를 추천하겠다라는 의견. 그리고 가장 최근에 여기 이제 방점을 찍은 사람이 뱅크 오브 아메리카의 마이클 하트넷인데, 이 사람은 인플레이션 충격은 심해지고 있고 금리 충격은 이제 시작이라고. 그래서 이제 그 recession, 경기 침체 충격은 점점 더 가까워지고 있다. 그래서 미국 경제의 경우는 ISM 지수가 경기 침체의 그 기준선이 50 밑으로 떨어질 것이고, 미국 기업들의 이익 전망치는 연내에 마이너스로 떨어질 거고, S&P 500 지수도 4,000 밑으로 내려갈 거라고 경고를 했습니다. 그래서 현금이 없어서 떨줍을 못하는 안타까움도 물론 있겠지만, 올파를 할 때 아, 이게 진짜 내가 운이 좋아서 온 수익 찬스다, 고맙다, 이렇게 생각할 줄 아는 그런 투자 심리가 필요한 시기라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내일 뉴스는 내일 보면 너무 늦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만으로 아직 나오지도 않은 오늘 뉴스도 아닌 내일의 뉴스를 매일 저녁 여러분들의 안방으로 제가 직접 배달 갑니다. 내일은 4월 14일 목요일인데요. 먼저 정부 일정은 대통령직 인수위원회가 한국은행과 비공개 간담회를 갖습니다.
저는 솔직히 뭐 나라 곳간을 열어보니까 텅 비어 있었다 이 얘기 너무 충격적이었거든요. 이거는 여야 뭐 보수 진보를 떠나서 이런 얘기를 함부로 하면 안 되는데, 이 진짜 저는 이거 외신 기자들이나 아니면 그 외국인 투자자들이 들었으면은 과연 어떻게까지 확대 해석할 수 있을까 좀 걱정이 되긴 했는데, 어쨌든 내일 그런 이제 답을 얻을 수 있을지 보겠고, 그 다음에 내일 또 정부 일정이 미래 모빌리티 개발 전문 인력 육성 착수. 이거 얼마나 뉴스창에 도배되기 좋은 주제예요. 미래 모빌리티 개발할 전문 인력을 정부에서 육성하겠다. 요거 이제 증시에 그대로 테마가 있고, 그 다음에 내일 중소기업 퇴직연금 기금 발대식이 있습니다. 이제 퇴직연금도 중소기업 대상이 되는데, 그럴수록 저는 뭐 증권사 배불리는 건 뭐 당연한 거고, 창투, 인베스트 이쪽이 저는 또 계속 유망하다고 봐요. 그리고 내일 기재부는 규제 샌드박스 실증 특례기업 방문 행사가 있습니다. 로보티즈예요, 회사는. 이것도 얼마나 이 뉴스에 타기 좋아요. 기재부 장관하고 막 관계자들이 규제 샌드박스 특례 실증 기업을 갑니다 해가지고 이제 로보티즈 같은 자율주행 로봇, 서비스 로봇, 하드웨어, 소프트웨어 솔루션 공급하는 로봇 전문회사 가가지고. 근데 이게 이제 다른 업종까지도 다 어떤 확산 효과가 있겠죠. 자, 내일 과기부는 인공지능 반도체 기업 현장 방문에 또 나섭니다. 회사는 SK 사피온. 인공지능 반도체 기업. 요것도 증시 테마에 직결되고 이것도 역시 뉴스에 타기 좋죠. 내일 환경부는 싱가포르에서 대한민국 물관리 역량 선보인다라는 보도자료를 낼 예정입니다. 이것도 수처리 관련주 있죠. 요즘 이제 장마 홍수 테마하고 엮여가지고 일찌감치 주목받고 있는. 그리고 내일 고용부는 2022년 장애인 고용 촉진대회를 개최합니다. 이거는 이제 어떤 정부에서나 계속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는 주제인데, 장애인들이 최대한 어떤 장애를 극복하면서 일반인하고 그 근무에 어떤 역량을 낼 수 있는 AI 솔루션이나 로봇 보조기구 같은 거, 이것도 역시 이제 정부에서 투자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내일 경제 일정으로는 금통위가 있습니다. 지금 이제 다음번 금리 인상은 원래 5월 달로 예정이 돼 있었는데, 지금 미국 연준이 당장 5월 달에 0.5%포인트 빅 스텝 금리 인상을 막 지금 예고하고 있다 보니까 이번 4월에 금리 인상을 선제적으로 한국은행이 나설 가능성도 커져 있는 상황입니다. 거기다가 환율 방어를 위해서 당장 한국은행이 쓸 수 있는 카드가 많이 없기 때문에 이것도 역시 4월 금리 인상의 명분으로 작용할 수 있다고 보고, 그리고 내일 수출입 물가지수 3월분이 공개됩니다. 수출 아무리 잘해도 수입 물가가 워낙 올라가니까 자꾸 무역 수직이 막 적자나고 그런 상황입니다. 그 다음에 3월 ICT 수출입 동향도 내일 공개되는데 미리 역대 최고 월 수출액을 달성했다고 나오긴 합니다.
자, 내일 2021년 정보보호 실태조사 결과 발표가 있는데 요건 이제 사이버 보안 쪽이랑 계속 연관이 되죠. 다음 내일 2021년 장래 인구 추계를 반영한 내외국인 인구 전망이 나옵니다. 저출산 관련주는 역시 사이버 보안처럼 진짜 스테디셀러로 봐야죠. 그리고 내일 유럽중앙은행 ECB가 기준금리 결정을 합니다. 일단 이번에는 동결 가능성이 지배적인데 최근에 유로존 인플레이션이 급등하면서 하반기에 이제 조기 금리 인상할 가능성에 대해서 입장 표명이 있을 것으로 보고, 원래는 내년 하반기에 유로존 금리 인상 계획했는데 이게 1년 이상 앞당겨지고 있고요. 영국도 지금 CPI 소비자 물가지수가 7% 나왔다는 건 이거는 엄청난 겁니다. 그리고 내일 미국의 3월 소매 판매 있고 2월 기업 재고, 3월 수출입 물가지수, 4월 미시간대 소비자 심리지수까지 발표됩니다. 여기에 대한 이제 월가의 반응이 과연 어떨 것인지 사실 복불복이에요. 그리고 내일 인도 금융시장이 자인교 축제로 휴장을 하고요. 또 내일 IMF의 크리스티나 게오르기에바 총재 연설이 있습니다. 지금 이제 글로벌 전체적인 인플레이션 급등으로 인해서 하반기 성장 전망 같은 게 어떻게 영향을 받을 것인지 보고, 그 다음에 패트릭 하커 필라델피아 연은 총재 연설도 있습니다. 당장 5월 FOMC 연준 금리 인상에 대해서, 그리고 양적 긴축 QT에 대한 입장이 중요하겠습니다. 자, 내일 이벤트는 2022년 상반기 에너지 혁신 인재 포럼이 열립니다. 주제는 대량의 수소 생산 그리고 소비 인프라 조성으로 수소경제 활성화에 앞장선다. 요거 되겠습니다. 증시에도 그대로 통하겠죠. 자, 그리고 내일 KT는 디지털 X 서밋을 개최합니다. 디지털 전환이 필요한 기업들에 대해서 실질적인 정보 제공하고, 그리고 인공지능 컨택 센터, 로봇, 통신 DX, 안전 DX 이런 쪽에 대한 설명이 나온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내일은 코베 베이비 페어가 열립니다. 내일 여러 가지로 뭐 저출산에 대한 그런 관심이 증시까지 전해질 가능성이 높고요. 그리고 내일 증시 일정으로는 웨이버스가 스팩 상장에 나서는 날입니다. 이게 유안타 제5호 스팩하고 합치는 거죠. 그리고 내일 두산중공업 보호예수 해제 물량이 쏟아집니다. 무려 4,784만 주, 총 7.74%에 해당하는 물량이 나옵니다. 어느 정도 이제 알려졌기 때문에 선반영이라고 볼 수는 있겠지만 계속 이런 식으로 이제 주식만 찍어내는 그런 회사들, 결국은 다 K 주식은 종이 장사에 불과하지 않나. 업종에다가 종이 제지 유통업 기본으로 추가해야 되지 않나. 그리고 내일은 미국 증시 옵션 만기일이고요. 그 다음에 한국에서는 네이버가 라이브 스트리밍 서비스 리얼 나우를 첫 공개하는 날입니다. 그리고 내일 공정위는 마이크로소프트의 액티비전 블리자드 주식 취득건에 대한 기업 결합 신고 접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내일 데브시스터즈가 온라인 쇼케이스 데브나우를 개최합니다. 그리고 내일 실적 발표 기업, 미국 현지 목요일 기준으로 TSMC 대만 반도체 실적 나온다고 아까 얘기했고, 그 다음에 유나이티드 헬스도, 그리고 웰스파고, 모간스탠리, 시티그룹, 에릭슨까지 실적 공개 예정입니다. 자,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고요. 저는 내일의 또 내일 뉴스를 들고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